안녕하세요. 딜리버리 씨이오 채널입니다. 오늘은 한 명의 작가 마크 트웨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그가 어린 시절부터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그 시각을 통해 어떤 감동적인 작품을 남겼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트웨인의 유머와 진지함, 그리고 인간애를 느낄 준비 되셨나요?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마크 트웨인의 본명은 셰무얼 랭혼 클레멘스였습니다. 그는 천팔백삼십오 년 미국 미주리주의 작은 마을 플로리다에서 태어났죠. 어린 시절에 트웨인은 가난했지만 그의 마음은 항상 호기심과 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아버지는 그가 열한 살이었을 때 세상을 떠나게 되고 가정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학교를 다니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트웨인은 인쇄소에서 일을 시작했죠. 그곳에서 그는 책과 신문을 접하며 독서의 세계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공부를 멈추지 않았던 그때의 경험은 훗날 그를 위대한 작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미시시피 강의 증기선에서 조종사로 일하던 시절, 그는 그 강을 따라 흐르는 삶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의 경험이 그의 작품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미시시피 강을 따라 떠나는 증기선의 여정은 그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죠. 그는 이 강을 사랑했지만 그 강에서 마주한 세상은 단순히 아름다움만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강을 따라 흘러가던 사람들, 그들이 겪는 고통과 기쁨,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위선에 대해서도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트웨인은 그런 위선과 불평등을 문학 속에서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대표작인 톰 소여의 모험과 허클베리핀의 모험은 어린 시절의 모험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인종차별과 자유, 도덕적인 문제들이 숨어 있습니다. 트웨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웃긴 것은 우리가 가진 심각함이다. 그의 유머 뒤에는 깊은 진지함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트웨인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으로 마음 아픈 시간들을 보내기도 했죠. 하지만 그는 절대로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트웨인은 세상이 그를 얼마나 힘들게 했든 그만의 방식으로 사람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가 말한 것처럼 세상은 내가 잘못을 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배우느냐는 것이다.
그의 철학은 단순했습니다. 그가 강조한 것은 진실을 말하라는 것이었죠. 세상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을 담아낸 대신 그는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가치를 담고자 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인간이다. 트웨인의 대표작은 단지 시대를 넘어서만의 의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작품은 여전히 현재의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허클베리 핀의 모험에서는 허크와 짐이 떠나는 여정에서 자유와 우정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톰 소여의 모험에서는 아이들의 순수한 시선을 통해 세상에서 무엇이 진정 중요한지 질문을 던집니다. 그의 작품 속에서 우리는 마크 트웨인의 깊은 인간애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세상이 고통을 주었을 때도 사람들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그것을 웃음으로 치유하려 했습니다. 마크 트웨인의 삶과 작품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어려운 세상 속에서도 유머와 인간적인 따스함을 잃지 않으며 우리가 어떻게 더 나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마크 트웨인의 작품을 읽어보시고 그가 남긴 메시지를 마음속에 새겨보세요. 딜리버리 씨이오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겠습니다.